안녕하세요. 사람과 공간을 정직하게 이어드리는 상업용 부동산 전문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매물은 신논현역에 위치한 강남의 랜드마크인 어반하이브 빌딩 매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반하이브는 김인철 건축가가 설계한 건물로 이천팔 년 시공되었습니다. 신논현역과 연결된 강남의 랜드마크 건물로 개성 있는 외형 때문에 기억에 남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하얀 콘크리트 입면에 삼천여 개의 동그란 창이 구멍처럼 뚫린 마치 벌집을 연상시키는 외관 모습입니다. 건물은 교보타워 사거리 신논현역 삼 번 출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신논현역과 연결되어 구 호선, 신분당선 더블 역세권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하철뿐만 아니라 광역버스나 시내버스, 마을버스 등 대중교통 접근성이 용이하여 출퇴근이나 방문객들의 접근성이 편리합니다. 신논현역의 경우 오피스뿐 아니라 병원이나 근린생활시설로 특성화된 입지로 병원으로 사용한다면 많은 고객들을 유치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는 건물입니다. 전용 면적 백이십 평으로 내부가 아주 넓습니다. 어반하이브 내부는 엘리베이터를 기준으로 직사각형 구조로 중간에 기둥이 없어 개방감이 좋고 내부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십삼 층 내부는 출입문 기준으로 가운데 업무홀이 크게 있고 우측에는 탕비실 및 업무 공간이 있으며 좌측에는 폴딩 도어가 있는 유리룸이 세 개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넓게 한 개의 룸으로 사용 가능하고 폴딩 도어를 이용해 세 개의 룸으로도 만들 수 있어 공간 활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화장실은 남녀 구분되어 있으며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주차는 자주식과 기계식을 혼용한 층당 무료 세 대까지 가능합니다. 주차 관리 요원이 항시 상주하여 내방객들 주차도 문제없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반하이브 빌딩은 업무용 사무실과 병원 업종들이 임차 중인데요. 병원의 경우 용도 변경 및 건축물 대장 기재 변경에서도 임대 측의 적극 협조가 가능한 건물입니다. 빌딩에 입주하는 것만으로도 회사나 병원의 광고 효과와 파급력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만큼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매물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마치며 궁금한 사항은 영상 속 매물 번호만 알려주세요. 빠르고 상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임대료 조정 또는 렌트프리 등 계약 조건은 고객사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해 협의해드리니 중개 경험이 풍부한 오렌지와 함께하세요. 최고의 공간을 최적의 조건으로 제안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